예, 안녕하세요. 오래, 진짜 오랜만입니다. 제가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죠? 예, 너무 바빠서 죄송합니다. 예, 그 대신에 제가 생존신고를 하려는데, 짜잔 보세요. 제 방에 그 뭐냐, 컴퓨터가 있죠? 예, 원래는 거실컴이었거든요. 근데 어머니가 이런 가구들을 그냥 바꾸면서, 예, 제 방에 컴, 이 틈에 따라서 예, 책상하고 제 컴퓨터를, 예, 방에 들였습니다. 예, 저의 진짜 오랜 염원입니다. 예, 제가 동방부금 듣고 있고, 어, 제가 요즘 펜트하우스라는 전공 드라마 때문에 그 인물 좀 탐독하고 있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하고, 예, 여기에 딸딸이 치는 휴지가 있죠? 이걸로 마음껏 딸 칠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쪽은 아시다시피 제가 눕는 그 자는 공간이고요. 예. 앞으로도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